이번에 이강인 선수의 연애 기사가 터졌죠. 상대가 무려 두산그룹 재벌 5세라고 해요. 재벌이 어쩌다가 연애 기사가 터졌을까 궁금해서 알아봤는데 두산에서 엄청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두산그룹의 차기 왕자를 차지하기 위한 이야기를 재밌게 한번 해드릴게요. 우선 두산의 승계 방식이 엄청 독특한 거 아세요? 소위 사우디 왕가식 형제 경영이라고 불리는데요. 3세대 형제들이 번갈아 가면서 회장직을 맡았었어요. 그런데 4세 경영으로 넘어오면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현재는 4세대의 장남인 박정원 회장님이 두산을 맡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전통이 깨지고 있어요. 우선 3세대에서 형제들이 3, 4년씩만 하고 회장직을 넘겨줬던 것과 달리 박정원 회장은 2016년에 취임했고 2027년까지 회장직을 할 예정이에요. 뿐만 아니라 차기 회장직을 두고도 균열이 일어나고 있어요. 우선 전통적으로 보면 사촌에게 경영권을 넘겨줘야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차기 회장이 박진원님이고 이번에 이강인과 열애설이 터진 박상효님의 아버지가 돼요. 반면 이 실력으로 보면은 현 회장의 친동생인 박지원님이 유력한데요. 두산 에너빌리티를 이끌며 우수한 성적을 냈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지분율도 만만치 않고요. 그래서 언론은 이 둘 중 한 명에게 차기 회장직을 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회장님이 뜬금없이 막내 사촌 동생에게 힘을 실어줘요. 그게 이번에 주식시장을 아주 뜨겁게 달군 두산 로보틱스, 두산 밥캣 합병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이 사건은 대기업 행패가 너무 심해서 이래서 국장은 안 돼 하면서 사람들이 손절을 했던 사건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두산 로보틱스가 말도 안 되는 비율로 두산 밥캣을 합병하려고 한 거예요. 이 두산 밥캣은 현 두산그룹 영업이익의 97%를 담당하는 핵심 기업이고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알짜 자회사로 있었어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대표가 회장의 친동생인 박지원님이고요. 반면 두산 로보틱스는 미래 가치는 높게 평가받지만 현재는 적자 상태인 기업이고요. 이 두산 로보틱스의 현 대표가 박인원이고 현 회장의 막내 사촌 동생이죠. 이 둘이 합병하려고 하는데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금감원에서 이걸 승인을 안 해주는 거예요. 심지어 앞으로 무한 반려할 테니까 알아도 이러면서 강경하게 나갔거든요. 근데 이게 최초이다 싶을 정도로 이전엔 없었던 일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금감원은 왜 승인을 안 해줬을까요? 여기서부터는 제 뇌피셜인데요. 조선시대에도 보면은 이성계가 막내에게 왕권을 넘겨주려고 하자 이방원이 반란을 일으켰잖아요. 이게 마찬가지 상황이 벌어지는 거 아닐까 싶은 거예요. 현 회장이 전통성도 없고 이 권력 서열에도 밀리는 막내 사촌 동생에게 힘을 실어주려고 하자 누군가가 밀려나기 싫어서 모종의 수단으로 금감원을 움직여서 막은 거 아닐까? 이런 소설을 써봤답니다. 하여튼 오늘은 이강인 선수의 열애설로부터 이 두산그룹의 왕자를 차지하기 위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 재벌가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권력 다툼은 꽤 흥미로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재미있으셨길 바랍니다.